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니어 일자리 캐스터 변창수.
윤영란입니다. 변 선생님, 요즘 시니어 일자리 캐스터가 구직자들에게 인기가 많다면서요.
네. 어, 예. 물론이죠. 어, 제 주변에서도 인기가 아주 좋아요. 어, 이 주일에 한 번씩 다양한 일자리 정보를 아주 알기 쉽게 귀에 쏙쏙 들어오게 알려주니까 너무 좋다고들 하시네요.
아,
자, 오늘은 윤 선생님께서 첫 소식을 전해주신다고요?
네. 제가 오늘은 서울시설관리공단에서 공개 채용하는 두 가지 일자리를 먼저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일자리는 선생님, 따릉이 아세요?
네? 따릉이 알죠? 어, 저희 동네에도 있어요.
네.
네, 네, 네.
아, 맞아요. 요새는 여기저기서 따릉이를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이 따릉이에 대한 관리직을 공개 채용한다는 내용입니다.
네.
요즘 정말 쉽게 따릉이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자전거들이 어떻게 운영되나 궁금했었는데 이것에 대한 배송, 재배치, 회수 등 자전거 관리는 물론이고요.
음,
시설물 점검 및 자전거를 정비하는 일이에요.
네.
그래서 담당 업무별로 채용 인원도 달라서 배송 삼십이 명, 정비 열다섯 명, 상담 인원도 열한 명이나 채용하네요.
오, 음. 오, 예, 많이, 네, 글쎄 말이죠.
엄청 많죠? 예. 지원 자격은 공통으로 육십 세 이하여야 하고요.
음, 음,
지원 분야에 따라서 담당 업무가 다르니까 꼭 공고문을 참조하셔서 보다 상세한 정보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네, 그렇겠군요. 네.
네. 두 번째는 변 선생님이 소개해 주세요.
네, 그러겠습니다. 두 번째 일자리에 대한 소식은요, 사회복지직을 채용한다고 하네요. 하시는 일은 장애인 콜택시 접수, 배차 및 관련 민원 접수와 상담 업무라고 하는군요. 컴퓨터 활용 능력, 사회복지사, 정보처리 기능사, 워드프로세서 자격증 중에서 한 개는 보유해야 지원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두 일자리 모두 홈페이지를 통한 인터넷 접수만 가능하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서둘러 지원해 주세요.
음. 네. 네, 수고하셨고요. 왠지 윤 선생님이 요즘 계절에 어울릴 만하게 채용 소식으로 문을 활짝 열어주셨네요. 그렇다면 저도 이어서 서울시 시간 선택제 임기제 공무원을 채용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윤 선생님, 한강공원 자주 가시나요?
네, 자주는 못 가지만 아주 좋아합니다.
어, 예.
갈 때마다요, 감탄을 하게 돼요. 근데 거기서 무슨 일자리가 있을까요?
어, 예, 있죠. 요즘 날씨가 좋으니까 서울 시민들이 한강공원으로 많이들 나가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 한강공원에서 쓰레기 버리거나 각종 위반 사항을 단속하고 과태료를 부과하기도 하는 한강공원 단속 전담원을 모집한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그렇게 한강공원이 깨끗했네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럼 조건은요?
어, 지방공무원법 결격 사유만 없으시면 누구나 지원이 가능하고요. 근무 시간은 주 오 일에 일 일 일곱 시간이니까 주당 삼십오 시간입니다. 지금 바로 서울시 홈페이지를 방문하셔서 신청서를 작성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번엔 성암여자중학교에서 배움터 지킴이를 모집합니다.
음.
여기뿐만 아니라 요즘 서울 시내 여러 학교에서 배움터 지킴이를 모집하는데 평소에 이 일에 관심을 갖고 계셨던 분들 서울시 교육청 홈페이지 채용 정보를 들어가 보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음. 근데 배움터 지킴이가 뭔가요?
배움터 지킴이는요, 자원봉사 겸 일자리로 학생들 등하교 교통안전을 도와주고요.
음.
교내외 학생 안전, 그리고 학교 폭력 예방. 요즘 학교 폭력이 많이, 어, 화두가 되고 있잖아요.
음. 음. 아, 이거 아주 굉장히 문제였죠. 네.
예, 맞습니다. 그리고 학교의 외부인 출입 관리 등을 하고 있습니다. 일일 여덟 시간 근무에 하루 급여가 사만 팔천 원이라고 합니다.
음. 네. 그러면 저도 초등학교와 관련된 일자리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 논현초등학교에서 도슨트 프로그램 강사 한 명을 모집한다는 소식입니다. 지원 자격은요, 문화예술 강사인데요. 서류 전형에 합격한 후에 프로그램 운영 능력에 대한 평가를 실시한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잘 준비해서 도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변 선생님.
예.
어, 요즘에 많은 학교에서 방과후 강사를 모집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그래서 관심 있으시면 예, 지원하면 좋겠네요.
네, 그렇죠. 살고 계시는 거주지 주변의 학교에서 어떤, 어떤 분들을 모집하고 있는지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예, 맞습니다.
음.
요즘 취업은 한마디로 정보전인 것 같-, 같아요.
음, 네.
신속한 정보, 맞춤형 정보, 제일 중요하죠.
네. 그래서 그런지, 그래서 우리 같은 시니어 일자리 캐스터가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이 시니어 일자리 캐스터를 계속 꾸준히 보시면 이러한 정보를 많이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예, 이번엔 송파구청으로 가볼게요. 송파구청에서 희망근로지원 사업이라는 이름으로 백신 접종 지원, 생활방역 등 총 삼십삼 개의 사업에 백칠십구 명이나 모집한다고 합니다.
음. 오, 꽤 많이 하는군요. 네.
예, 만 십팔 세 이상 근로 능력이 있는 송파 구민이고 약간의 자격 조건이 있어요. 그러니까 공고문 꼭 확-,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주 오 일 근무에 하루에 세 시간에서 여섯 시간 근무라고 하니까 조건만 맞는다면 시니어 일자리로 괜찮지요?
음. 음. 어, 글쎄요. 그러네요.
예.
선생님, 관악구에도 지원사 모집 공고가 있더군요.
예. 거주지 구별로 모집하고 있으니까, 어, 거주지 구청 홈페이지에 한번 확인해 보세요.
네. 아, 이번에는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에서 기간제 근로자 한 명을 모집하고 있는데요.
네.
전시 해설과 상설 전시 해설을 하실 분을 이달 이십팔 일까지 모집한다고 하는군요. 일본어가 가능해야 하고 학력과 경력 조건이 필요합니다. 주 오 일에 일 일 여섯 시간 근무인데 일의 특성상 토요일이나 일요일 혹은 공휴일에도 근무를 할 수가 있어야 되고요.
아.
월 급여는 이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공고문을 꼭 참고하세요.
근데 공고문을 어디서 볼 수 있나요?
네, 요 아래 영상 아래 공고문으로 바로 연결되는 링크가 있습니다.
아, 여기요.
여기. 예.
<laughs> 네. 주식회사 이돈에서 건설 현장 안전감시단을 모집한다는 내용입니다.
음.
하시는 일은요, 건설 현장 내에 안전관리자의 보조 업무인데 근로자 안전장구 잘 착용했는지, 위험 행동은 없는지, 안전한 작업 공간을 확보했는지 이러한 일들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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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모집 마감이 오월 칠일까지니까 아직 시간은 많아요.
네.
예, 정확한 모집 인원은 두 자릿수라고 수라고 나와 있으니까 아시죠? 땡땡명.
네.
관심 있으신 분들 미리미리 지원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건설 현장에서 안전은, 어, 생명과 직결되니까 꼭, 어, 신-, 중요한 직종이니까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고요.
예, 맞습니다.
지원 자격이나 급여를 알 수 있을까요?
네, 신입 경력 다 뽑는데요. 학력 무관, 연봉이 삼천에서 삼천오백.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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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군요.
좋죠?
네.
예. 근데 이거 말고도요, 매년 연초에 안전보건공단에서 만 오십오 세 이상 공공부문 일자리로 채용 공고가 올라오니까 관심 있으시면 지금 바로 적어 놓으세요.
음, 네.
네.
아, 오십 플러스 재단에서 도시농부 텃밭 지원단을 모집했었는데 이번에 추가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열 명에서 열다섯 명 정도 모집 예정이고요. 지원 자격은 만 오십 세에서 육십칠 세까지입니다. 근무기간이 오월 이십사일부터 시월 이십구일까지 약 오 개월간이니까 평소, 어, 텃밭 가꾸기가 로망하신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테니까 망설이지 말고 지원하시기 바랄게요.
자, 윤 선생님, 다양한 교육 정보를 알려주신다고요?
네, 서울시 어르신 취업지원센터에서 온라인 취업교육 포털 사이트가 생겨났습니다.
오, 축하, 축하.
우와, 축하 축하.
네, 그래요? 그거 아주 반갑고 축하할 일이네요. 그럼 집에서도 교육을 들을 수 있나요?
네, 그렇죠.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시니어 취업에 도움되는 다양하고 많은 정보들이 있어요.
음, 음,
많이들 이용해 주세요.
네,
한 가지 더 알려드릴 교육 소식은요. 기업 퇴직자 사회공헌 뉴스타트에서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네,
취업 가정 교육을 통해서 사회서비스 분야 일자리로 진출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교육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상상우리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
네. 윤 선생님, 오늘도 열심히 달려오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고요.
네.
이제 마무리를 하셔야겠죠?
네. 오늘 일자리 정보가 마음에 드셨나요? 어, 그렇다면 잊지 마시고 구독 꾹, 좋아요 꾹꾹꾹.
구독 꾹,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